자, 275번 보자. 우리 지금 이렇게 함수 방정식 나와 있다라고 하면은 기본적으로 0 대입해보는 거 첫 번째는. 그래서 내가 x랑 y에다가 0을 다 대입을 해버리면 f의 0 더하기 0은 f0 더하기 f0 더하기 2, 0, 0 빼기 1. 그럼 얘 0 돼서 날라가고 f0이랑 f0 날라가고 그럼 남아있는 게 1 넘어가는 거니까 f0이 1이다. 이거 하나 찾을 수 있지. 그다음 두 번째는 f'2가 7이라는 걸 알려주기는 했는데 문제에서 우리가 지금 구해줘야 되는 게 시그마 1부터 10까지 f'k야. 그러면 내가 여기다가 1, 2, 3, 4 뭔가를 집어넣어주면 결국 대입을 해봤더니 도함수에다가 1 넣고 2 넣고 3 넣고 해서 쭉 10까지 다 넣으라거든. 그럼 내가 이걸 10개니까 다 계산을 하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을 것 같고 그냥 뭐 구하면 될 것 같냐면 f'x를 구하는 거야. f'x를 구한 다음에 여기다 집어넣고선 시그마 계산해버리면 끝난다는 얘기잖아. 그럼 이거 쓰려면 이제 두 번째는 도함수의 정의를 이용을 하자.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f의 x 플러스 h 마이너스 fx, 이게 지금 도함수의 정의였었으니까 여기에 f의 x 플러스 h를 여기다 다 집어 넣어버리는 거야. x, h, x, h, x, h 다 대입을 해줘. 그러면 여기 정리가 f의 x 플러스 h는 fx 더하기 fh 플러스 2xh 마이너스 1이 되는 거니까 얘를 여기다가 대신 집어 넣어주면 fx랑 fx랑 지워지지. 그럼 지워지고 남는 식만 정리를 해줬더니 f의 h 플러스 2xh 마이너스 1 분의 h limit h가 0으로 갈 때. 그러면은 여기에서 대입 다 했지 우리. 마이너스 1 2xh에다가 뭔가 마음에 안 드는데? 아니, 마음에 든다. 괜찮다. 여기서 지금 요 1이 문제였단 말이야. 근데 지금 f0이 1이잖아. 그러니까 여기다 1 대신에 f0을 대신 집어넣어줘. 여기다가 1에다가 f0 집어넣어주면은 얘를 내가 f0으로 이렇게 바꿔줄 수 있지. 그러면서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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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지고 얘는 h 앞에 아무것도 없으니까 0 있다라고 봐도 되는 거잖아. 그러면은 f의 0 플러스 h 플러스 마이너스 f0 플러스 2xh 분의 h인데 hh 이렇게 따로 주자.
0 플러스 h가 fh랑 똑같은 거니까. 그럼 얘랑 얘랑 약분될 거고, 그럼 얘는 그냥 2x, 얘는 f prime 0이 되겠네. 누구를 구했더니? 도함수를 구했더니 얘가 f prime x인 거야. 근데 f prime 2가 7이라는 거 알려줬고, 그러면은 쟤를 가지고 얘를 가지고 우리가 얘를 뭔가를 해결을 해봐야 될 것 같아. 그러면은 우리 얘를 구하려면 세 번째 f prime 2를 구하려면 limit h를 0으로 보냈을 때 h분의 f의 2 플러스 h 마이너스 f2가 있어야 되는 거잖아. 그럼 얘를 여기다가 다시 2 플러스 h, 2 플러스 h, 2 플러스 h 해가지고 2h를 싹 다 집어넣어버려. 그러면은 f의 2 플러스 h는 식이 f2 더하기 fh 플러스 4h 마이너스 1이야. 그리고 그럼 얘를 여기다 넣어. 그리고 다시 정리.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2 플러스 h에서 여기 f2, f 이거 두 개 지워질 거고, fh 마이너스 1은 f0으로 바꿔줄 수 있고, 이 1은 f0으로 바꿔주고, 남아있는 4h에다가 h 나눠주고, 그러면 얘 아까랑 똑같은 방법으로 0 플러스 h니까 f prime 0이지. 더하기 4지. 얘가 누구랑 똑같은 거냐면은 f prime 2랑 똑같았던 거였지. 근데 걔가 7이었죠. 얘가 7이니까 넘어가면 얘는 얼마다? 3이다.
근데 왜 F prime 구하고 하나 더 구해요?
아,
저기다 그냥 2 넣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?
어디 어디 어디?
F prime X
F prime 요거? 여기다가
2 넣어서 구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?
그래도 된다. 맞네. 그러네. 이 식 찾았으니까. 그래서 어찌됐건 뭘로 하든 그러면은 뭐 나오는 거야? 7? 아니 7이 아니지. 우리가 구하는 게 f prime 0 했으니까 3. 그치? 얘가 3. 그럼 f prime x가 여기다 2 집어넣고 계산 너 말대로 해도 되고, 어찌됐건 얘가 그래서 2x 플러스 3이야. 얘를 어디다 넣어? 여기다. 그러면 계산이 시그마 k는 1부터 10까지 f prime k니까 2k 플러스 3에서 이거 시그마 계산만 해버리면 되지. 그러면은 2 곱하기 2분의 10, 11 플러스 30이니까 110 더하기 30이라서 140 이렇게 되겠네. 그치?